사실 보컬이 정말 잘하려면 고음, 중음, 저음 이렇게 잘해야 돼요.
나는 나는 고음, 중음, 저음은 나는 괜찮을 것 같아. 고음, 중음, 저음은 나는 괜찮을 것 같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합시다.
왜 왜?
막 던지는 거 아니야?
아니, 한 명씩 해보자.
저기요.
해보자.
그럼 일단 고음으로 감싸 안으면 앞부분부터 우리
먼저 갈게요.
근데 아까 내가 라미란 언니를 들었는데 올라가.
어.
해볼게요. 일단. 어, 된다, 된다. 그거를 지금 반가성으로 하시는데 조금 진성으로. 살짝. 조금 진성. 아니, 그거. 그렇죠. 그렇죠.
너무 심해져요.
아, 너무 웃겨.
진성을 섞으면. 선생님 가겠습니다.
음이 좀 높은데 좀 진성, 진성이 아니면 가성.
진성,
응.
진성은 뭐고 가성은 뭐요? 진성은 뭐고 가성은 뭐요?
그냥 편한 거 하시면 돼요. 그냥 편한 거.
냉장에 진경이부터 가자.
아, 자, 나부터 가보자.
홍진경 해보겠습니다.
네, 갈게요. 자, 잠깐만요, 선생님. 제가 먼저 진성으로 한번 해볼게요. 진성.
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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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니, 진성이에요? 아니, 진성이냐고요?
진성.
진성이야, 진상. 진상. 들어가세요, 진상. 아니에요. 그럼 가성은 뭐예요? 바뀌었어요.
진성이야.
근데 둘 다 진성이니까 앉으세요.
노래를, 노래를 한번 해봐야 돼, 노래.
어, 여기는 라미란 씨랑 누가 하면 되니까 호호호호호호.
미란이 해보자. 미란이 진짜 미란이 한번 보여줘라.
이제 와서 이래 이젠 그 좀 shut Shut up!
너무 잘한다.
이게 없어 이 언니는 진짜 뭐야 이 언니는.
됐네요. 와,
진짜 끼가 많네요.
하는 걸로. 역시 미란이.
언니 이제
저희가
역시 미란이가 일등이다 일등.
여기서는 정말 라미란 씨가 일 등.
네. 어, 일 등 딩동댕.
삼 위 한번 가봅시다. 삼 위. 삼 위는
달리기.
달리기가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
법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좋아 이 노래.
아, 아, 나 창피해서. 아, 나 창피해서 못 보겠다. 뒤돌아 있을래. 아, 아, 이거 너, 이거는.
저거 비닐봉지로 만드신 거예요, 그죠?
아니에요. 나는 저 박스로 만든 거예요.
아, 저게 비, 저게 나름 아티스트한 스타일, 예술가 스타일.
안에는
나름 아티스트한 스타일, 예술가.
이거 진경 언니 일 등이다, 이거. 이거 진경 언니 일 등이잖아요, 완전.
멋있죠?
로봇처럼 하는 거야, 그냥. 근데 바다 언니가 제일 웃겨.
아, 너무 웃겨. 잘해, 제일 잘할 것 같은데? 자,
아, 이게 야, 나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뭐야?
아, 근데 저거 진짜 비닐봉지로 만드신
나 이거 완전 저게
저희가요. 저 당시에 외국에서 해외 아티스트들이 상당히 그런 큰 어떤 옷들 안에 들어가서 되게 뭔가 이렇게 행위적인 퍼포먼스 멋있는 걸 막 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너네도 이런 걸 할 거라고. 그래서 기대를 잔뜩 했는데 그 닭종이가 <laughs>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저 검은 비밀.
닭종이. 저희가 연습했듯이 여러분도 이제 제가 박스를 집에서 갖고 왔어요, 저거.
네.
집에서 갖고 왔어요.
아, 근데
이거는 포인트가 표정 연기입니까?
이거는 이 손과 표정.
그치. 로봇 외계인처럼.
아.
되게 갇혀있는 인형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자유로울 수 있는 그 수험생들의 답답한 마음을 담은 곡이죠.
야, 이런 의미가 있었네.
언니 빨리 들어가요, 빨리.
자, 민효린 씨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효린이. 효린이 또 예쁘게 할 잘할 것 같아.
효린이 또 또 이쁘지.
음, 수험생들의 답답한 마음을 해소하는 그런 곡이기 때문에.
야, 근데 진짜 냉정하게 효린아, 너 아무것도 안 입은 애 같아. 아무것도 안 입은 애 같아.
<laughs> 아니, 괜찮아요. 우리 어떻게 입은지 아니까.
민효린 걸그룹 효린아, 너 지금
나 아직 찍고 있어.
눈 감고 있다가 이겨.
어, 일어나세요.
어, 움직이세요.
힘든.
호러요, 호러. 거기서 혀 한번 내밀어 볼게요. 거기서 혀 한번 내밀어 볼게요.
해볼게요. 아, 무서워. 좀 사랑스럽게.
빨리 나와.
어, 어?
빨리 나, 나 할게.
인형처럼 해야지. 아,
다음 거.
언니 무섭게 좀 하지 마.
아, 왜 이렇게 다 무서워?
빨리 너 해, 너 해.
다 무서워.
아니, 제가
아, 내 팔이 너무 길어가지고.
숨이 턱까지 탔나요? 알 수 없죠.
어, 인형 같다. 미란이 인형 같다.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자, 이제 제시 간다. 제시 간다. 쏟아지는 햇살 속에.
아니, 그런 말 하면 안 돼.
요정 아니야. 요정.
그런 말 하면 안 돼.
요정 땡. 요정 땡. 요정 땡. 요정.
싸우지 마.
요정 땡.
제시야! 안 돼요. 요정의 언어가 아니에요.
안 돼요. 싸우면 안 돼.
남편
이거 가능해요? 그룹?
요정 수첩. 어, 일 조.
이거 걱정인데?
중요해요, 이 팀워크.
팀워크, 팀워크가 제일 중요해, 팀워크.
네, 냉장고 우리 요정 안 될 건가 봐.
아니야, 요정.
요정 치고 너무 드세,
아, 그리고 뭐 하면은 요정 표정이 아니야. 다들 잡아 먹을 것 같아.
너무 다
아니.
아니, 그래도 우리 두 개나 남았으니까.
합시다. 빨리, 빨리 합시다.
이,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이거 나와야지.
당신을 위해서 당신에게 줄게요. 우리 헤어져 있어도 아름다운 미소로 다가오는 매일이.
보여주실 거예요?
네. 네. 할게요.
아, 따가.
배워도 돼요?
네.
서서
자, 자, 포인트
이거 다 같이 하면 진짜
다 같이 해보자.
중간에
다 같이 요거 다 같이
배우자, 배우자, 배우자.
배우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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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자, 다 같이 해볼게요. 음악 주세요.
야, 빰빰을 맞춰야 돼, 이게. 빰빰, 빰, 빰, 빰. 준비한다.
여기, 여기, 여기.
One.
네.
그대에게 줄게요. 나의 모든 사랑을 세상에서 오직 하나뿐인 당신을 위해. 똑같이. 자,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레디?
레디. 와.
다리 올라가고 밀고.
손. 아, 빰, 빰. 빰, 빰. 어, 프리스타일이야? 포인트.
포인트 따따따 쭉.
아, 느낌 난다. 느낌 나.
맨날 맨날 이거 이제.
맨날 이것만 해.
느낌 나.
제시 이 춤밖에 없어.
제시는
맨날 춤은 제시 춤.
이게 다리를 벌려줘야 돼.
마이크, 마이크.
내려갈 때.
항상 강조해줘야 돼.
다음
좋아줘야 돼. 갑시다.
자.
우리 미란이, 감미란. 아, 뭐야, 미란이.
언니 다리. 그래서 오, 외웠어, 외웠어.
언니 상큼하게.
잘하는 것 같아. 되게 잘해.
돌리고 돌리고.
아, 이거 이거 운동할 때 하는 건데.
돌리고 위로.
어, 미란이 너무 잘해.
여기서 빰빰.
저 신발 뭐야, 저 신발.
빰빰.
저 신발 뭐야, 저 신발.
오,
어, 미안해, 너무
여기서
내려간다.
잘해.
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저 신발 뭐야, 저 신발. 진경아, 연습 그만하랬잖아.
원래 항상 혼자 어디 항상 혼자 뭔가 막 이거 하고 있어.
자, 원을 그리고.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 번 갔다가 다리. 아.
깜짝이야, 내가 입 안 하려고.
아직 위 아니야. 아직 위 아니야.
머리 감았어, 머리 감았어.
내려오면서 셋, 넷.
아, 어디까지 내리는 거야?
내려오면서 셋, 넷.
아, 어디까지 내리는 거야?
아, 아, 아.
셋, 넷.
아, 아, 아.
방금 이광수 봤어, 이광수. 이광수 봤어. 나 방금 이광수 봤어.
자, 효린이 가자, 효린이.
아.
효린이, 효린이.
마이크 줬어, 마이크 줬어?
끈적끈적하게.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끈적.
여름이에요, 여름. 셋, 넷.
빰빰빰빰빰빰.
와!
빰빰빰빰빰빰.
와!
나의 모든 사랑을 세상에서 오직 하나뿐인 당신을 위해서
어, 잘한다.
아, 이거.
당신의 어, 잘한다, 잘했다. 잘했네.
잘하네, 잘하네.
어. 아, 에스에스맨 맞았네.
저에게 추억이에요.
어, 이 정도 외우는 거. 아무튼.
이제 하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아예
쭉쭉 가자, 쭉쭉.
에스에스 불후의 명곡 베스트
이거 진짜 알 것
베스트!
일 등.
같아. 이거는 진짜 알 것 같아.
베스트! 알 것 같아요?
네.
알 것 같아요?
네. 나를 믿어주길 바래.
야, 요거 욕심난다, 욕심나.
이거 정말 욕심나요.
요거 욕심난다.
나도 이거 욕심
나.
욕심난다.
욕심난다, 이거.
우리 제시 이거 기다렸잖아. 제시 기다렸잖아.
다 같이, 다 같이 쳐요, 다 같이.
내가 기다렸어.
나, 나, 나.
나를 믿어주길 바래. 함께 있어.
아, 진짜. 이 머리네, 이 머리.
아, 이거 공작새, 공작새.
아, 너무 웃긴다.
저 끝까지.
아, 이거구나.
어떻게 다 알아?
내
나만 모르나 봐.
이게 표정이 웃는 둥 마는 둥 해야 돼.
아, 웃는 둥 마는 둥이요?
백, 어, 백치미처럼 웃는 둥 마는 둥.
어, 웃는 둥 마는 둥.
어.
아, 신난다 그냥.
어. 어, 이거 다 너무 좀 느낌이 다 좋으신데, 이거는?
아.
자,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 분 한 분. 누가 먼저 할까요?
왜 언니? 나, 나, 난, 난 가능하지. 난 다 가능해.
네, 어, 우리 그럼 가수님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걔 같이 하자. 같이 하고 둘이 둘이 하고. 어.
세 가닥 내려요.
세 가닥.
그 앞에서
침 발랐어.
여기까지 내려요.
두려워하지 마. 내 곁에 있는 너 그대와 내 저 끝까지 나를 믿어주길 바래.
줄듯 말듯?
함께 있어.
자, 좀 웃어주세요.
마지막 웃으세요. 마지막에 웃어주세요. 아, 아니, 너무 잘하셨어요.
됐어, 됐어.
예.
됐어.
어, 근데 마지막에 확실하게 웃는 어떤 그런, 그런 포인트 하셨잖아요.
정상회담이 끝났어 이렇게.
자, 다음 갑시다.
자, 다음 갑시다.
자, 음악 주세요. 자기 핀 버전.
어떻게
자, 갑니다.
언니 까매오래
어.
두려워하지 마.
그냥 크더라고요.
그렇죠.
내 곁에 있는
효린이 표정 좋고, 제시 좋고.
저 이거 완전 느꼈어요.
그대와 내 인생 저 끝까지 나를 믿어주길 바래. 함께 있어.
어떻게 마음이 아파?
안 돼, 안 돼.
너를 떠나는 내 모습 지켜봐줘. Stay with me last forever, yeah.
제시는 마무리까지 했어.
선생님, 수제자를 뽑아주십시오. 왜냐면 또 우리 또 애장품 주고 가셔야 되니까. 예. 상의해서 한 분을 뽑든지 두 분을 뽑든지, 예.
내 생각은 나야.
난 난 것 같아. 내가 제일 열심히 했던 것 같아.
아, 솔직히.
내가 노래를 제일 많이 안 왔죠.
미안하다. 미안해.
근데 진경이는 아닌 것 같아.
아, 진경 언니는 절대 아니고.
어, 어, 뭐 왔어.
어, 여기 뭔가?
어, 아, 뭐야.
아,
뭔데? 어.
어, 뭔가 있는 것 같아, 지금 약간.
아, 약 올리는 것 같아. 아, 저 왜 핀이랑 모자를 같이 씌우세요?
언니. 누구라?
내가 이거 잡고 있는데. <laughs>
뭐 다 된 거예요?
언니
뭐 다 된 거예요?
언니.
어, 됐어?
됐어요?
아, 역시 효린 언니네.
뭐야? 됐어요?
야!
미란아, 눈 떠.
와, 역시 진짜 너무하다.
잠깐만.
민효린의 언니는 이해가 된대.
아, 진경이는 왜?
Hong Jinkyung 씨를 뽑은 이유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되게 언니의 에너지가, 그러니까 모두 너무 에너지가 강하고 괜히는 그냥 서 있는 것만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진짜 언니 같은 약간 컨셉으로 어, 배워보고 싶다.
네.
진짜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 듣지 않겠습니다.
재밌는.
그냥 슈님 말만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원조 아이돌 에스에스의 그런 어, 행운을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우리 다 같이 그런 의미로 한번 모아야죠. 모아야죠, 모아야죠. 뭐 하나 외, 언니 외치세요. 슬램덩크?
나를 믿어주길 바래. 지켜봐줘. Stay with me
Last forever.
네.
슬램. 아, 원래 이래요?
아니, 아니 이거는 할 때마다 안 돼.